실한 거하고 소라를 좀, 여기가 이제 고사포인데요. 고사포는 차를 댈 데가 별로 없어요. 여기 차 한 대 댈 때 딱 캠핑카 대기 들어가기는 여기가 딱 한 대 있고, 나머지는 이제 이쪽에다 대놔야 되는데, 고사포 화장실은 이쪽에 그 캠핑장 이쪽을 저녁에 이용하셔야 돼요. 낮에도 그렇고 뭐 화장실 이용하는 데는 뭐라 그러진 않더라고요. 여기가 변산 해수욕장에서 멀지도 않고, 또 이쪽에서는 그 큰 밭 쪽에도 나오고, 또 소라, 또 해상까지도 뭐 채취를 할 수 있다라니까, 저쪽에 보이는 섬 있죠. 저 앞에 저게 화섬입니다. 그 좀 전에 변산에서 그 어제 저녁에 요 화섬에 가서 주무시고 오신 분이 보니까 바지락 실한 거하고 소라를 좀 큰 거를 좀 채취를 해가지고 주워가지고 오셨더라고요. 변산에서 가까운 여기 고사포도 한번 와봤는데, 여기 지금 스텔스 차박하신 분도 있고 상가가 좀 있어가지고 여기도 며칠 뭐 묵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오히려 변산보다는 한적해서 어떻게 보면 자리만 잘 차지하고 있으면 여기도 괜찮을 차박지입니다. 이쪽 아니야? 저쪽 말고 여기 가까운 데 있다며.
여기 여기 화장실 화장실 생각이 있어? 여기 저 멀리 가는데?
글쎄.
여긴가?
여기는 유료 캠핑장이에요. 고사포 야영장인데, 고사포 야영장 내에 샤워장도 있고 화장실이 있어요. 요거 쓰시면 돼요. 여기 화장실 쓰시면 됩니다. 남녀 화장실 따로 있죠? 예. 고사포 야영장도 잘 관리되고 있네. 거리 가깝네.
여자 화장실.
여기 보니까 여기 개수대도 있네. 여기 개수대. 여기 개수대 있잖아요. 여기 개수대 가지고 있어가지고 지금 이쪽 밖에서 무료 차박 하시는 분도 저기 개수대로 갖고 가시네. 여기서 다 써도 상관없네.
쓰시고
여기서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제 무료, 여기서부터는 무료 차박을 해도 되는 데거든요. 그래서 안에 개수대 다 쓰시네 보니까. 뭐 깨끗하면 쓰면 뭐 여기도
배수지 화장실 부담하게 쓸 수 있고.
여기까지 차가 들어오네. 스텔스 차가 막아버렸네, 여기. <laughs>
지난번에 여기 들어왔었는데.
여기 저기 유리양장에서 여기 막아버려봤나 보네. 차 못 들어오게. 여기까지 차 들어왔었는데, 지금 여기까지 차 들어왔는데, 지금 요 밖에서, 막아버렸네.
다 막아놔.
그래도 여기까지는 뭐, 여기서, 여기 한 대 들어오는 건 지장 없잖아, 여기, 그지? 여기, 그 다음에 이쪽에, 지금 차, 하얀 차 받쳐 있는데, 뭐, 요쪽에는 자리만 잘 잡으면은, 제가 봤을 때 여기서 며칠 계셔도 불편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저녁에 물 빠졌을 때는 나와서 해루질 하시고, 아주 어떻게 보면 변산보다 더 오붓하게 있을 수가 있어요. 조용하게.
어머! 눈!
와, 엄청나다, 여기. 하섬까지 길 열렸어? 이야,
이거 바지랑 맞조개, 조개.
그러네.